오늘은 임플란트 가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가격이 65세 이상은 2개까지 보험화되면서 임플란트가 본격 대중화되고 이에 따라 동일한 제품의 임플란트 가격도 각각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임플란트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고 대중화됐지만 저렴한 가격만을 고집할 경우 낭패를 볼 수 있다며 성공적인 임플란트 식립을 위해서는 3D CT 등을 이용해 정확하게 환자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하며 이를 바탕으로 정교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의료진의 경험과 숙련도에 따라 차이가 있으므로 경력이 충분한 의료진이 시술을 하는지 따져봐야 한다. 또한 환자마다 치아와 잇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획일화된 방식으로 진행할 경우 치료의 결과는 달라질 수 있고 개인별 상태에 따른 맞춤 치료가 우선시돼야 하며 시술 이후에 체계적인 사후관리까지 표준화된 시스템을 갖춘 치과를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